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kokstock의 콕집사 제이입니다. 통일부가 대규모의 대북 식량 지원 계획을 재추진할 시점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에 농업비료 관련주가 장초반 급등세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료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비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설립하여 천구백칠십육 년 십이월 이십팔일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차별화와 품목 다양화를 위하여 기능성 비료 개발 사업에 주력하여 개발 판매하고 있고 맞춤 비료 등의 복합 비료를 생산하고 있는 비료 전문 제조 판매 회사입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액 칠백구억 원, 이천십구 년 영업이익 십억 원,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기준 시가는 만 오천칠백 원입니다. 효성오앤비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이십삼일 효성농산, 농산주로 설립했고 이천육 년 칠월 효성오앤비주로 상호를 변경하였습니다. 혼합유박, 혼합유기질 및 유기복합비료 등 과수, 원예, 벼농사용 유기질 비료 생산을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비료 제조 및 판매 업체입니다. 농협계통 유기질 비료 납품 부문 선두업체로 경기 안성, 충남 아산, 경북 청도, 의성, 전남 함평 등 다섯 개 국내 생산시설과 스리랑카 해외 생산기지를 확보하고 국내 최대 최고의 생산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액 이백팔십사억 원, 이천십구 년 영업이익 십오억 원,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기준 시가는 육천삼백구십 원입니다. 남해화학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오월 팔일 비료 및 동부산물의 생산 판매 등을 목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비료화학 제품의 제조 및 판매, 경유, 등유, 휘발유 등 유류 완제품의 수입 판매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농협중앙회가 경영하는 복합비료 제조업체입니다. 비료시장 국내 점유율은 약 사십육 퍼센트 수준이고 유류 사업에 진출해 이천사 년, 이천삼 년부터 자영, 농협 및 직영 주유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액 일조 천팔백칠십이억 원, 이천십구 년 영업이익 백오십삼억 원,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기준 시가는 칠천삼백이십 원입니다. 대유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사월 육일 비료제조 및 판매업, 농약제조, 수입 및 판매업, 임대업을 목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비료 및 농약 제조 판매를 기반으로 의약외품 제조, 수입 및 판매업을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비료 및 농어, 농약 제조업체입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비료 분야에서 대유 나르겐, 브리오, 대유 미리근 등이 있으며 비료 분야 매출 비중이 대부분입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액 이백구십칠억 원, 이천십구 년 영업이익 오십삼억 원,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기준 시가는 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카프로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 한국 카프로락탐주로 설립한 후 이천일 년 이월 주 카프로로 상호를 변경하였습니다. 나일론 원료인 카프로락탐과 속효성 질소인 비료인 유한, 유한비료 등의 제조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초 유기화학물질 제조업체입니다. 유한비료는 속효성 질소질 비료로 당사가 국내 최대의 생산기업으로 판매량의 대부분을 수출하고 있으며 나머지는 농업용, 원료용, 공업용으로 국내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액 사천사백이억 원, 이천십구 년 영업손실 사백칠십사억 원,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기준 시가는 이천오백사십 원입니다. 롯데정밀화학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팔월 이십칠일 한국비료공업주로 설립 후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구일 롯데정밀화학으로 상호를 변경하였습니다. 시멘트 물성 항상, 항생제인 메셀로스, 에폭시, 수지 원료인 이씨에이치 등을 생산 판매하는 정밀화학 부문, 반도체, 엘시디 현상액 원료로 사용되는 티엠에이씨 등을 생산 판매하는 전자재료 부문, 암모니아, 염, 요소, 염화메타, 가성소다 등의 생산 판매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롯데그룹 계열의 화학제품 및 산업용 도료 제조업체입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액 일조 삼천백십삼억 원, 이천십구 년 영업이익 천팔백구십칠억 원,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기준 시가는 삼만 사천사백오십 원입니다. 통일부 장관과 세계식량계획 사무총장의 화상면담 이후 남북관계 상황을 보며 재추진 시점을 가능하, 가늠하고 있는 시점에서 오늘은 비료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